청소혁명 다 갖다 버리세요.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이고 물걸레로 힘들게 바닥 청소한다고 집안 먼지가 다 사라지나요? 이천십오 년 청소기의 대혁명, 짱이네 OK 청소짱 핸드 청소기. 디자인 실용신안 발명 특허 획득, 미국, 일본, 독일 등 오 개국 수출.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. 깨끗합니다. 바닥은 물론 벽지, 천정, 창문, 방충망, 창틀, 가구, 침대 밑 집안 구석구석 찌든 때, 황사, 세균, 먼지까지 싹 잡아드립니다. 두부 한 모보다 가볍고 유연하면서도 탄탄한 탄성 복원력의 부착면, 특수 분섬사 흡착 걸레를 손쉽게 부착, 힘들이지 않고 찌든 때와 먼지를 동시에 싹 잡아냅니다. 힘든 청소요 안녕! 짱이네 OK 청소짱이 있습니다. 기존의 밀대 청소기와 다릅니다. 보세요. 힘껏 밀면 지나간 바닥은 깨끗하죠? 그러나 앞을 보세요. 때와 먼지를 밀어내면서 청소하기 때문에 자국이 남는 것 보이시나요? 짱이네 OK 청소짱은 다릅니다. 특수 분섬사 걸레가 때와 미세먼지를 동시에 싹 잡아냅니다. 쓸고 닦고 한 방에 끝! 바닥 청소뿐만이 아닙니다. 유리창에 페인트 칠하고 불로 구워주고 과연 닦일까요? 짱이네 OK 청소짱으로 살살 문질러만 주면 깨끗! 남아있는 물기는 반대편 마른 걸레로 싹 마무리! 미세먼지에 찌든 방충망 청소 엄두도 못 내셨죠? 젖은 걸레로 덕지덕지 묻어있는 때와 미세먼지를 한방에 싹! 마른 걸레로 물기까지 싹! 방충망 청소도 너무 쉽죠? 프로페셔널 청소박사 OK 청소짱! 타일 바닥부터 벽면, 천정, 세면대, 거울에 얼룩과 물기까지 싹! 욕실 청소 삼 분이면 오케이! 짱이네 OK 청소짱! 삼백오십 그램 두부 한 몸무게 가볍습니다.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. 힘든 세차도 젖은 걸레로 닦고 마른 걸레로 마무리! 차 안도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하게! 온 집안 세균 먼지도 싹 잡아들여 가족 건강까지 생각하는 착한 청소기 짱이네 OK 청소짱! 여기저기 어지러운 진공청소기, 밀대 청소기, 바닥만 쓸고 닦는 청소기 다 갖다 버리세요. 이천십오 년 청소혁명, 짱이네 청소짱이 집안 청소를 전문가의 손길처럼 깔끔하게 해결해드립니다.